안녕하세요. 통계의 본질입니다. 이 강의는 확률과 통계 기초 강의고요. 오늘은 두 종류의 확률 변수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확률 변수가 두 종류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확률 변수는 확률 변수가 어떤 값을 가질 확률이 존재하는 확률 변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확률 변수는 확률 변수가 어떤 값을 가질 확률이 존재하지 않는 확률 변수입니다. 여기는 첫 번째 확률 변수의 예시로는 동전을 두 번 던질 때 나오는 앞면의 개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동전을 두 번 던질 때 나오는 앞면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놓겠습니다. 이 x가 될 수 있는 값은 동전을 두 번 던졌을 때 앞면이 한 번도 안 나올 수도 있고요. 한 번만 나올 수도 있고 최대 두 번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각 값이 발생할 확률을 정의할 수가 있는데요. x가 0일 확률은 앞면이 한 번도 나오지 않은 거니까 뒷면이 두 번 나와야겠죠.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에서 4분의 1이 되고요. x가 1일 확률은 2분의 1이고 x가 2일 확률은 4분의 1이 됩니다. 이와 같이 확률 변수가 어떤 값을 가질 확률, 각각의 값을 가질 확률이 존재하는 그런 확률 변수를 이산 확률 변수라고 부릅니다. 네, 이렇게 확률 변수가 어떤 값을 가질 확률이 정의되는 그런 확률 변수들을 모아봤더니 이런 특성이 있었습니다. 확률 변수가 될 수 있는 값들을 셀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특징을 이산 확률 변수의 정의로 사용을 합니다. 앞에 예시에서 x는 0과 1과 2가 될 수 있었는데요. 0, 1, 2 이렇게 세 개는 셀 수가 있죠. 그래서 이 x는 이산 확률 변수가 되는 건데요. 여기서 우리는 이 셀 수 있다는 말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셀 수 있다는 것이 어떤 의미냐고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하는 분들이 있어요. 개수가 유한하다. 그런데 셀 수 있다는 것은 개수가 유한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개수가 무한해도 셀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 셀 수 있다는 것은 번호를 붙여서 셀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까 이 x가 셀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 둘, 셋 이렇게 번호 붙여 셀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셀 수 있는데 개수가 무한한 경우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자연수의 집합이 있습니다. 이 자연수의 개수는 무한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자연수를 하나, 둘, 셋, 넷 번호 붙여서 셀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를 셀 수 있다고 합니다. 영어로는 countable입니다. 자연수뿐만 아니라 유리수의 집합도 번호를 붙여서 셀 수 있다는 것이 증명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확률 변수가 될 수 있는 값이 이렇게 무수히 많은데 각각이 발생할 확률을 정의하게 되면 이 전체 확률이 무한대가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러면 모순이 아니냐 라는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 의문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산확률 변수를 다시 정리를 하면 이산확률 변수는 확률 변수가 어떤 값을 가질 확률이 존재하는, 이와 같이 x가 0일 확률, 1일 확률, 2일 확률 이런 확률들이 존재하는 확률 변수고요. 그런 확률 변수들은 이런 특징을 가집니다. 이 값들이 셀 수가 있는, 번호 붙여서 셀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여기는 이 특징을 이산확률 변수의 정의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산확률 변수는 확률 변수가 될 수 있는 값들을 셀 수 있는 확률 변수입니다. 네, 이번에는 두 번째 확률 변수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확률 변수는 확률 변수가 어떤 값을 가질 확률이 존재하지 않는 확률 변수입니다. 예를 들면 x가 0일 확률, 이런 확률 자체가 정의되지 않는 겁니다. 이런 확률 변수의 예시로는 이런 게 있습니다. x가 1부터 3 사이에 실수값을 갖는 확률 변수, 이런 확률 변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x가 어떤 값을 가질 확률을 정의하면 x가 될 수 있는 값의 개수가 무한하기 때문에 전체 확률이 무한해져서 모순이 발생합니다. 전체 확률은 항상 1이어야 되는데 전체 확률이 무한히 커지니까 모순이죠. 그래서 각각의 확률이 정의되지 않는 겁니다. 자, 여기서 또 이런 질문이 나올 수가 있죠. 왜 아까는 개수가 무한한데 괜찮고 지금은 안 되냐, 이런 의문이 나올 수 있는데 이 의문도 다음 시간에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확률 변수가 어떤 값을 가질 확률이 정의되지 않는 그런 확률 변수를 연속 확률 변수라고 부르고요. 이런 확률 변수들을 모아서 특징을 한번 살펴봤더니 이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확률 변수가 될 수 있는 값들이 셀 수 없이 무한한 확률 변수입니다. 여기서 셀 수 없이 무한하다는 것은 아주 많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번호를 붙여서 셀 수 없다는 뜻입니다. 자연수나 유리수와 다르게 실수의 집합은 번호를 붙여서 셀 수가 없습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도 번호 붙여 셀 수 없고요. 실수 구간으로 정의된 집합도 번호 붙여서 셀 수가 없습니다. 이 실수 전체나 혹은 실수 구간으로 정의된 집합이 셀 수 없다는 사실은 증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속 확률 변수는 보통 실수 구간으로 정의되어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속 확률 변수를 여기 있는 이 정의 대신에 어떤 실수 구간값을 가질 수 있는 확률 변수라고 정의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속 확률 변수는 x가 어떤 값을 가질 확률이 정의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구간의 확률은 정의됩니다. X가 1부터 2 사이의 값을 가질 확률, 이런 확률은 가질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의 내용을 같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확률 변수에는 이산 확률 변수와 연속 확률 변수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이산 확률 변수의 정의는 확률 변수가 될 수 있는 값들을 셀 수가 있습니다. 번호 붙여서 셀 수가 있습니다. 개수는 무한할 수 있지만, 유한할 수도 있고 무한할 수 있지만 번호 붙여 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확률 변수의 특징은 확률 변수가 각 값을 가질 확률이 정의됩니다. X가 1일 확률, 이런 확률이 정의가 되는 거죠. 두 번째인 연속 확률 변수는 어떤 실수 구간값을 가질 수 있는 확률 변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수 구간으로 정의된 집합은 셀 수가 없습니다. 번호 붙여 셀 수 없다는 것이 증명이 되어 있고요. 연속 확률 변수의 특징은 확률 변수가 각 값을 가질 확률은 정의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구간의 값을 가질 확률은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X가 1부터 2 사이일 확률, 이런 확률은 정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 종류의 확률 변수인 이산 확률 변수와 연속 확률 변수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